어? 이게 누구야? 스타일 죽이는데? 남자 꼬시러 왔어?
이게 원래 내 스타일이야.
왜?
미지 불끈거려서 미치겠냐?
남자들은 이런 옷 입은 여자에게 미쳐버립니다. 드러내지 않아서 더 궁금해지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노출의 역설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모두 보여주는 것보다 보일 듯 말 듯한 모습에 더 큰 호기심을 느낍니다. 이것을 자이가르닉 효과의 변형이라고도 부릅니다. 완성되지 않은 정보에 대해 우리의 뇌는 더 오래 기억하고 집착하게 됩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남자에게 어필하려고 할 때 종종 노출이 있는 옷이나 짧은 치마를 선택하곤 합니다. 물론 이런 스타일은 남자의 시선을 끄는 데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심은 1차원적인 성적 호기심일 뿐 사랑이나 존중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남자들의 속마음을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몸매가 보여서 좋긴 한데 내 여자로 만들고 싶진 않아요. 너무 대놓고 보여주면 오히려 부담스럽고 싸 보일 때도 있어요. 충격적이지만 고수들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그녀들은 살이 아닌 선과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목선을 부드럽게 드러내는 보트넥 블라우스처럼 우아한 선이 흐르는 옷들, 손목이 살짝 드러나는 칠부 소매처럼 은근한 여백을 남기는 디자인들, 발목이 가늘게 보이는 슬랙스 바지처럼 자연스런 실루엣을 강조하는 선택들, 이런 은근한 노출은 남자의 상상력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저 옷 속에 감춰진 모습은 어떤 분위기일까? 이 상상력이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매력은 과한 노출이 아니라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우아함에서 나옵니다. 몸에 지나치게 붙어 군살을 드러내는 옷보다 흐르듯 떨어지는 핏의 옷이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실크나 린넨 소재의 옷이 바람에 살짝 흔들릴 때 남자는 그 부드러움에 강하게 매료됩니다. 기억해 주세요. 야한 옷은 남자의 눈을 잠시 즐겁게 만들지만 우아한 옷은 남자의 마음을 깊이 훔쳐버립니다.
당신은 단순한 눈요깃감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의 마음속에 오래 남는 사람이고 싶으신가요? 두 번째 비밀은 바로 색깔의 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빛이 칙칙해지는 것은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변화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얼굴을 밝혀보려고 원색이나 화려한 무늬의 옷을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선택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색채 심리학에서는 원색이 상대에게 긴장감을 주고 눈을 쉽게 피로하게 만든다고 설명합니다. 빨강이나 파랑, 노랑처럼 강렬한 색들은 오히려 얼굴에 주름이나 잡티를 더 강조해 보이게 만듭니다. 남자가 중년 여성에게서 원하는 감정은 긴장이 아니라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입니다. 내 여자를 바라보았을 때 안정과 안식이 느껴져야 끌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부드럽고 따뜻한 색을 입은 여자에게 더 큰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가장 추천하는 색은 뉴트럴 컬러 계열입니다. 베이지, 크림색, 아이보리, 연한 그레이 같은 색들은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밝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색들은 단순히 얼굴만 밝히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전해줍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동창회 자리에 두 여자가 나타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사람은 새빨간 원피스를 입고 있고 다른 사람은 은은한 베이지 니트와 진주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빨간 원피스가 강렬해서 눈길을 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남자들이 말을 걸고 대화를 이어가고 싶어하는 쪽은 베이지 니트를 입은 사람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녀에게 다가가는데 부담이 없고 대화를 나누고 싶게 만드는 편안한 아우라가 흘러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tone on tone 코디의 힘입니다. 서로 비슷한 계열의 색을 톤만 다르게 조합해주는 방식입니다. 베이지 바지에 크림색 블라우스를 매치하거나 연한 회색 치마에 화이트 셔츠를 입는 조합은 실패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마치 갤러리에 걸린 그림처럼 당신을 품격 있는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줍니다. 화려한 색으로 나를 부각하려 하지 마세요.
은은한 색으로 당신의 분위기를 완성해 보세요. 세 번째 비밀은 바로 관리의 상태입니다. 이 부분은 옷의 브랜드나 가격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남자들은 여자의 옷이 샤넬인지 시장표인지 사실 잘 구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귀신같이 알아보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옷의 상태입니다. 구겨진 셔츠나 보풀, 잔뜩 일어난 니트처럼 관리되지 않은 옷들은 호감을 단숨에 떨어뜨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모습은 단순히 옷이 낡았다는 의미를 넘어서 이 사람이 자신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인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저렴한 옷이라도 다림질이 잘 되어 있고 깨끗하게 세탁되어 있다면 느껴지는 인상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추가 가지런히 달려있고 주름이 없이 정갈하게 관리된 옷은 이 사람이 자신의 삶을 소중하게 대하고 있다는 이미지를 강하게 전달해줍니다. 남자들은 이런 정성을 보는 순간 자연스레 신뢰감을 갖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쓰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년의 사랑에서는 신뢰가 가장 중요한 가치로 작용합니다. 단정한 옷차림은 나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신호로 다가옵니다. 새로운 옷을 많이 사는 것보다 지금 가지고 있는 옷을 잘 관리하는 것이 훨씬 높은 호감을 줍니다. 세탁소에서 드라이클리닝을 한 번 더 맡기고 구두에 다른 굽을 고치고 가방에 먼지를 털어내는 그 작은 정성들이 모여서 당신의 전체 이미지를 품격 있게 완성합니다. 스스로를 귀하게 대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도 귀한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밀은 바로 비율입니다. 많은 분들이 TV에 나오는 연예인의 옷차림이나 백화점 마네킹이 입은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 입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입어보면 뭔가 어색하고 촌스러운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내 몸의 비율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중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체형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배가 나오고 어깨는 굽고 다리는 가늘어지는 등 전체적인 균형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를 인정하고 내 몸의 장점을 살리는 옷을 입는 것이 바로 자신감의 시작입니다. 남자들은 자신의 몸을 잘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그 장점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키가 작다면 상의를 조금 짧게 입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고, 목이 짧다면 브이넥을 활용해 시원한 라인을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허리선의 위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허리선이 무너지기 쉬운데 이걸 가린다고 펑퍼짐한 박스핏 티셔츠를 입으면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허리선을 살짝 잡아주는 옷이나 벨트를 활용해서 허리의 위치를 위로 올려주는 편이 훨씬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또한 손목과 발목은 나이가 들어도 비교적 가늘게 유지되는 부위입니다. 소매를 살짝 걷어올려 손목을 보여주거나 바지 길이를 복숭아뼈에 맞춰 발목을 드러내면 전체적인 실루엣이 훨씬 가벼워 보입니다. 이 작은 차이만으로도 사람이 시각적으로 5kg 정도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생깁니다. 남자는 본능적으로 균형 잡힌 비율에 끌리기 마련입니다. 유행을 무작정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내 몸을 이해하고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사람이 진짜 멋쟁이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비밀은 옷 자체가 아니라 그 옷을 입는 당신의 태도에 있습니다. 아무리 비싸고 예쁜 옷을 입었다 해도 당신이 불편해 보이거나 주눅 들어있다면 그 옷은 날개가 아니라 오히려 족쇄가 됩니다. 진짜 매력적인 사람은 청바지에 흰 티 하나만 입어도 빛이 납니다. 그 이유는 그 사람이 여유와 당당함이 옷보다 먼저 보이기 때문입니다. 남자가 미쳐버리는 포인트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옷이 사람을 입는 느낌이 아니라 사람이 옷을 지배하고 있다는 인상을 줄 때 매력이 폭발합니다. 내가 입으면 뭐든 명품이 된다는 그 자신감이 바로 매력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 집에서도 늘어진 트레이닝복 대신 깨끗하고 단정한 실내복을 입는 습관, 근처 마트에 잠시 나갈 때도 머리를 빗고 립스틱을 살짝 바르는 정성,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당신만의 아우라를 만듭니다. 옷은 결국 당신을 보여주는 하나의 언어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소중히 살아갑니다. 이 마음을 옷차림으로 조용히 표현해 보세요. 남자는 당신의 옷이 아니라 그 옷을 입고 있는 당신의 마음가짐을 먼저 바라봅니다. 품격은 옷의 가격표가 아니라 당신의 눈빛과 걸음걸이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는 남자의 마음을 훔치는 옷차림의 비밀에 대해 차근차근 살펴봤습니다. 은근한 노출의 미학과 따뜻한 색감의 조화, 깨끗하고 단정한 관리, 내 몸을 이해하는 비율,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태도까지 모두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 5가지만 기억하신다면 당신은 어디에 가더라도 자신있게 빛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옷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거울 앞에 조용히 서보세요. 지금 입고 있는 그 옷이 정말 당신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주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비싼 옷을 사라는 말이 아닙니다. 당신을 가장 당신답게 보여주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옷을 입고 당당하게 세상으로 걸어 나가 보세요. 그 순간 당신을 바라보는 남자의 눈빛이 분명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답고 품격 있는 중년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마음을 살짝 설레게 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